우리는 달란트 비유에 대해서 많은 오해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달란트를 은사주의로 몰고 가는 해석들이 존재합니다. 은사의 대소에 관계없이 맡겨진 일에 충성하는 성도에게 동일한 하늘의 상급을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행위 구원론으로 넘어갈 위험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행위 구원론이 무엇입니까? 믿음과 행위를 동일한 조건으로 주장하는 견해를 말합니다. 더 쉽게 말하자면 구원의 조건으로서 행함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특히 오직 믿음과 오직 은혜만으로 부족하다고 주장하거나 그것을 비판하는 사람은 행위 구원론자가 되는 것입니다. 행위 구원론의 특징은 그동안 기독교가 잘못 가르쳤다는 주장을 하며 기독교인 중에서 구원을 받는 자가 소수라고 주장합니다. 물론 기독교인들 중에는 거짓 믿음과 형식적인 믿음을 갖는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느 기독교도 거짓 믿음과 형식적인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잘못 가르치지는 않습니다. 행위 구원론은 결국 예수의 십자가 대속을 온전하지 못한 대속으로 간주하는 주장이 되기 때문에 이단적인 견해가 되어집니다. 대부분의 이단들은 십자가 예수의 피를 불완전하거나 부족한 것으로 간주하고 또 다른 별도의 행위나 법규가 필요하다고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행함이란 무엇입니까? 성경은 믿음 외의 인간적인 책임 측면을 행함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행함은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한 열매가 되며 행함이 필요하지만 그러나 구원의 조건이 되지는 않습니다. 다시 말하여 인간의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다는 주장은 기독교의 가장 본질적이며 기본이 되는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을 부정하는 치명적인 이단 주장이 되고 만다는 것을 명심하셔야만 합니다. 이런 관점을 유의하시며 잘못된 해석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실제로 출판된 책에는 이런 해석들이 존재합니다. 재산 증식의 재능이 있고 그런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두를 사장시켜버리고 오늘보다 더 나은 생활을 창조해 나가지 못한다면 이것은 마치 한 달란트를 받아가지고 땅에 파묻어둔 종과 같은 인생이다. 주인은 원금만이 아니라 이윤까지 기대하며 돈을 종들에게 맡긴 것이다. 달란트는 성도들이 받은 모든 자원을 상징한다. 우리가 받은 것을 소홀히 하고 낭비하거나 남용한다면 반역하는 백성이 벌을 받아 마땅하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행위 구원론에 가까운 해석이죠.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받은 은사와 재능이 무엇인지 정확히 파악하고 활용하는 성도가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 그것을 모르고 살아가는 모두가 반역하는 악한 종이고 벌을 받아 마땅한 것입니까?
이런 복음은 없습니다. 과연 예수님께서 달란트 비유를 이런 의도로 말씀하신 것일까요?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가장 중요할 수 있는 부분을 매번 놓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성경이 기록된 시대와 무려 2000년 이상 간격이 존재하는 본문을 시대적 배경 및 유대관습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현 시대의 상황으로 바로 끌고 와 자본주의 사상으로 적용하여 행위 구원론의 방향으로 해석한다는 것입니다. 잘못될 가능성이 매우 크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예수님의 비유는 유대문화 관습 및 시대적 배경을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입니다. 우선 예수님이 누구를 대상으로 이 비유를 말씀하셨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당연히 한 달란트를 받은 악한 종에게 관심은 집중되어 있으며 이 악한 종을 통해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개인 모두를 지칭하는 것입니다. 유대 사회에서는 오래전부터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는 끊임없이 주인과 종들의 관계로 설명합니다. 또한 오랜 부재 후에 돌아오는 주인의 개념도 시온으로 돌아오시는 여호와의 모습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주인이 돌아와서 신실하지 못한 종을 심판하는 것도 구약에서 강조하는 사상입니다. 즉 이 비유를 말씀하셨을 때 누구나 이 비유의 목적과 대상이 누구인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특별한 민족이라며 교만했습니다. 복음을 전하기는커녕 도리어 천국문을 가로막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받은 말씀과 비전을 모두 땅에 파묻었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전통과 규정들 그 밑에 묻어버린 것입니다. 이 비유의 목적은 하나님의 계시의 보화, 즉 말씀의 비밀을 맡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것을 세상으로부터 감추어 놓고 이제는 그것을 몰수당하는 유대인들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것을 율법과 규정과 전통 속에 꽁꽁 숨겨놓은 이스라엘을 향해 임박한 심판을 선포하셨습니다. 오늘날 이 말씀은 자본주의적인 해석 및 자기에게 부여된 은사를 활용해야 한다는 도덕적 교훈 및 행위 구원론 방향으로 읽어서는 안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만일 우리가 받은 바 은사를 성실하게 감당치 못하여 바깥 어두운 데서 슬피 울며 이를 간다면 결과적으로 우리는 행위 구원론을 이야기하는 셈이 됩니다. 성실하지 못한 사람, 성과를 거두지 못한 사람들은 다 지옥에 떨어진다는 결과인데 너무나 잘못된 해석이 되는 것이죠. 우리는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이 비유에서 한 달란트 받은 종이 하는 말을 보더라도 이 비유의 핵심, 즉 가르치는 바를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23절을 보시길 바랍니다. 질투와 시기, 불만으로 주인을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아무리 화가 나도 종이 주인에게 할 말은 아닙니다. 이 종은 주인에 대한 사랑이 전혀 없습니다. 한 달란트 일용직 노동자가 20년간 단 한 푼도 쓰지 않아야 모을 수 있는 돈을 주인은 자신에게 맡겼지만 그는 조금 더 감사하지 않았습니다. 주인은 종들의 재산 축적을 칭찬하고 그 체제에 도전하는 종에게 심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 종의 게으름이나 불성실보다는 주인에 대한 잘못된 생각과 그 생각을 표현한 악한 종을 심판한 것입니다. 종들에게 맡겨진 달란트는 복음입니다. 하지만 악한 종은 하나님께 받은 사명과 비전과 말씀을 모두 왜곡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말씀을 조금도 나누지 않고 땅에 묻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자신들의 종교 전통과 율법으로 바꾸면서 진리를 의도적으로 감췄으며 훼손시킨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나눌 진리가 없다고 생각하시거나 자신은 아직 때가 아니라고 생각하십니까? 복음으로부터 조금이라도 받은 은혜가 있다면 그것이 달란트인 줄 모르셨습니까? 여러분, 감추시면 안 됩니다. 각자의 분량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가 우리 안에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소중한 인생 안에서 그 달란트를 마음껏 사용하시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며 복음을 전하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의 뜻은 늘 선하시고 옳으십니다.